여러분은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무엇을 하시나요? 혹시 양치도 하기 전에 물부터 들이키시진 않나요? 사실 아침 시간에 어떻게 하루를 시작하느냐에 따라 하루의 컨디션은 물론 장기적인 건강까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아침에 실천할 수 있는 건강한 습관 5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1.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맨손 체조로 몸 깨우기. 자는 동안 근육과 관절은 굳어있고 혈액순환도 느려집니다. 아침에 가볍게 스트레칭을 하면 혈류가 전신으로 퍼지며 몸의 긴장을 풀고 관절 유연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실천 팁. 3분에서 5분간 팔 돌리기, 목 돌리기, 무릎 굽혔다 펴기 같은 간단한 동작부터 시작하세요. 천천히 리듬감 있게 움직이며 호흡은 자연스럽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2. 기상 직후 양치질, 그리고 미지근한 물 한 잔. 물 한 잔이 아침 건강을 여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순서가 중요합니다. 기상 직후 갈증을 느껴 곧장 물을 들이키고 싶어질 수 있지만 그 전에 먼저 해야 할 일은 양치질입니다. 잠자는 동안 입속에서는 수많은 세균이 증식하게 되는데 이 상태에서 바로 물을 마시면 입안에 있던 세균과 노폐물이 고스란히 몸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는 장 건강에 부담을 줄 수 있고 면역력이 약한 분들에게는 감염의 원인이 될 수도 있죠. 따라서 기상, 양치, 미지근한 물 한 잔 이 순서를 꼭 기억하세요. 미지근한 물은 위에 자극을 주지 않고 부드럽게 체내 순환을 도와 하루의 첫 움직임을 더욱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300ml 정도의 따뜻한 물을 천천히 마시면 혈액이 묽어지고 노폐물 배출을 촉진하며 장 운동까지 자극해 아침 배변에도 도움이 됩니다. 실천 팁. 차가운 물보다는 체온과 비슷한 미지근한 물이 소화기관에 자극이 덜합니다. 3. 햇볕을 쬐며 산책하거나 베란다로 나가기. 햇빛은 비타민 D 합성뿐만 아니라 세로토닌 분비를 자극해 기분을 안정시켜줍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우울감이나 무기력이 쉽게 찾아오는데 매일 아침 햇살을 받는 것만으로도 생체 리듬이 안정되고 수면의 질이 향상됩니다. 실천 팁. 날씨가 좋다면 아침 7시에서 9시 사이에 산책을 해보세요. 외출이 어렵다면 베란다에서 화분에 물 주기, 신문 보기 등 간단한 활동으로도 충분합니다. 4. 오늘의 계획이나 감사한 일을 짧게 적기. 아침에 긍정적인 생각으로 하루를 시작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낮추고 마음의 안정감을 줍니다. 특히 일정이나 감정 표현을 글로 적는 행위는 뇌를 정리하고 감정을 조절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실천 팁. 오늘 할 일 3가지 혹은 감사한 일 3가지를 노트나 메모장에 간단히 기록해보세요. 글을 쓰기 어렵다면 소리내어 말하는 것도 같은 효과가 있습니다. 5. 영양 있는 아침 식사 챙기기. 아침을 거르면 혈당이 불안정해지고 오전 내내 피로하거나 집중력이 떨어지기 쉽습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근육 유지와 면역력 강화를 위해 양질의 단백질과 섬유소를 함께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천 팁. 삶은 달걀, 두유, 고구마, 샐러드, 견과류를 간단히 조합해도 훌륭한 아침 식사가 됩니다. 지나치게 기름지거나 당분이 높은 음식은 피하고 소화가 잘 되는 부드러운 음식을 선택하세요. 하루를 여는 아침, 바쁘다고 아무렇게나 시작하면 몸은 점점 피곤해지고 건강은 멀어질 수 있습니다. 지금 알려드린 5가지 습관, 하루 10분만 투자해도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도 더 건강하고 활기찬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